할렐루야. 또 우리가 월요일을 맞이합니다. 기도하고 시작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이 말씀 따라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온전히 우리가 우리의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에스겔서, 에스겔서입니다. 에스겔서 사십오 장 일 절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는 어, 읽어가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제비 뽑아 땅을 나누어 기업으로 삼을 때에 한 구역을 거룩한 땅으로 삼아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지니. 여기에서 보시면 지금 하나님께서 땅을 나누어서 기업으로 삼을 때에 한 구역을 거룩한 땅으로 삼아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지니. 우리가 어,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는 뭐 우리가 헌금을 내다 보니까 물질로 받으신다, 뭐 물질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처럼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에서부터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뭔가 구별해서 거룩하게 하나님 앞에 드릴 것을 하나님께서는 바라시는 것입니다. 그러한 태도가 우리의 신앙의 초석을 다질 것입니다. 우리가 땅을 만일 샀거나 우리에게 만일 땅이 생겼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살게 된 땅이죠. 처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이끄셨을 때 그들이 가나안 땅에 이제 살게 됐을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레위인을 구별하셨고 또한 레위인들이 살 수 있는 땅들을 구별하셨습니다. 그 레위인들에게 바라셨던 것은 그 지역 지역 모든 지역에 이스라엘 전역에 다 살면서 그 땅에서 거룩함을 유지하기를 바라셨던 거죠. 지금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다시 이들이 포로로 끌려갔다 돌아와서 하나님께서 뭐 성전 건축하는 거 이런 걸 바라시는 게 아니라 이처럼 하나님께서 진심으로 바라시는 것은 하나님 앞에 그 땅을 하나님의 땅으로서 일부를 먼저 정하라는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땅을 나누어 기업으로 삼을 때에 지금 땅을 기업으로 나누겠죠. 먼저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땅을 나누어서 분배해서 그들에게 살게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먼저 할 것은 한 구역을 거룩한 땅으로 삼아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는 것을 먼저 하라는 것입니다. 땅을 분배하는 것은 그 이유고, 먼저 해야 될 것은 하나님 앞에 이 한 구역을 거룩한 땅으로서 삼아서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성소에 속할 땅은 길이가 오백 척이요. 이제 뭐 이렇게 크기는 나와 있지만 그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어떻게 먼저 드려야 할 것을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 안에 성소를 둘지니 지극히 거룩한 곳이요. 이렇게 구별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곳은 성소에서 수종드는 제사장들, 곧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수종드는 자들에게 주는 거룩한 땅이니. 그래서 우리가 뭐 한국은 우리가 생각할 때 뭐 술집만큼이나 교회가 많다. 근데도 어 문제가 생긴다. 그건 우리에게 문제가 있는 거죠. 교회가 많은 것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교회가 많은 것은 어 이제 선지자가 많은 것에 대해서 불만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죠. 왜냐하면 선지자들이 많아지면 분명히 본인들의 특별함이 떨어질 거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호수아가 예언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제재를 가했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모세에게 와서 청을 합니다. 그랬더니 모세가 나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선지자가 되었으면 좋겠다. 너는 왜 나 때문에 지, 지금 시기하느냐. 나는 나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을 받았으면 좋겠다. 모세가 생각할 때 본인만이 하나님 앞에 성령을 받고 본인만이 이렇게 보니까 그것뿐만이 아니라 모두가, 오늘날 우리 지금 주의 성령이 우리 모두에게 임한 것을 진짜 모세는 꿈꿨을지 모릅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영을 통하여서 알고 그들이 거룩하게 살았으면 하는 게 모세의 바람이었고 이게 하나님의 바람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먼저 그 땅을 우리가 어디를 가든 곳에서 우리의 공간을 거룩하게 해야 된 것을, 해야 될 필요성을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 이사를 가든, 우리가 어디에 있든 먼저 해야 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공간을 잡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디에 가서든, 우리가 학교에 가서든, 우리가 직장에 가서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장, 공간을 따로 해놓고 많이 어려운 시간, 우리가 또한 기도해야 될 때가 왔을 때 우리가 가야 될 곳이 있을 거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 학교에서 힘든 일을 학생들이 겪었어요. 그러면은 본인들이 그때 가서 힘들고 고통스러워서 교회만 찾을 것이 아니라 그 학교 안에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공간을 찾아서 그곳에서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장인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공간을 어디에서든지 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게 필요하겠죠. 그리고 또한 교회는 더군다나 필요한 거고요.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그리고 그렇게 따지면은 우리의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만을 위한 공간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 그들이 집을 지을 땅이며 성소를 위한 거룩한 곳이라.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공간을 우리에게 분명히 이렇게 분배했을 때 먼저 하나님 앞에 우리도 거룩한 우리의 공간을 분배하기를 바라신 것이죠. 구별한 거룩한 구역 옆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드린 거룩한 구역과 이제 성읍에 기지된 땅의 좌우편 곧 드린 거룩한, 거룩한 구역, 거룩한 구역. 우리는 거룩한 구역에 좀 어, 집중해 보아야 됩니다. 어, 우리가 지금 뭐 몇 메타다, 뭐 몇 킬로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땅을 왕에게 돌려 이스라엘 가운데 기업으로 삼게 하면 나의 왕들이 다시는 내 백성을 압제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먼저 하나님의 땅을 구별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왕의 땅도 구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왕들이 백성들에게 땅을 뺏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이 땅은 어디가 있냐면 하나님의 거룩한 처소 양옆으로 좌우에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이제 그 권세를 잡은, 권력을 잡은 권력자들이 하나님의 그 통치 안에서 그들이 백성들을 억압하지 않고 잘 이끌도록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이죠. 그 대신 하나님께서 그들의 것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정하시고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백성들에게 압제하지 말고 나 여호와가 너희를 채워줄 것이니까 걱정하지 말라 하시는 하나님께서 어, 그런 하나님께서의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 통치자들아, 너희에게 만족하니라. 하나님께서 만족하게 인도하신다는 것이죠. 너희는 포악과 겁탈을 제거하여 버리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내 백성에게 속여 빼앗는 것을 그칠지니라. 자, 하나님 바라신 건 정의와 공의. 자, 아모스 선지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너, 정의와 공의를 하수같이 흘릴지어다 라고 말하는데요. 그리고 공정한 저울, 공정한 에바, 공정한 밭을 쓸지니. 자, 공정한 저울은 알고요. 공정한 에바는 이 곡식을 재는 단위입니다. 한 호멜이고요.
그래서 십분의 일 정도 되는데 한 약 사십 리터 정도 됩니다. 사십 리터 정도 되고요. 공정한 밭은 액체입니다. 그래서 이 에바와 밭, 저울, 이 다 지금 공정하라라고 말하는 거죠. 에바와 밭은 그 용량을 동일하게 하되 호멜의 용량을 따라 밭은 십분의 일, 그래서 다 십분의 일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십분의 일이 뭐 십일조를 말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먼저 거룩하게 구별해서 나아가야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이스라엘의 윤택한 초장의 가축대 이백 마리에서는 어린 양 한 마리를 드릴 것이라. 백성을 속죄하기 위하여 이것들을 소제와 번제와 감사제물로 삼을지니라. 소제, 번제, 감사제물로 어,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 먼저 드려야 되는 것은 우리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 땅에 하나님께 이 땅의 군주들이 먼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하나님을 잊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도 그 군주들을 굶기지 아니하실 거고 그 군주들이 통치하는 동안에 그 통치 기간이 길 것이며 하나님께서 그들의 통치를 하나님께 지지하시고 인도하실 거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굳이 백성들을 억압하고 백성들에게 뺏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군주의 본분은 번제와 소제와 전제를 명절과 초하루와 안식과 안식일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정한 명절에 갖추는 것이니 이스라엘 족속을 속죄하기 위하여 이 속죄제와 속죄제, 어, 속죄제와 소제와 번제와 감사제물을 갖출지니라. 예. 이들이 하나님을 섬기게 되면 권, 권력자들이 먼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나아가고 하나님 앞 구별해서 한다면 백성들 또한 그, 그들을 따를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인도하실 거라는 것입니다. 먼저 어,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나라가 얼마나 복됩니까? 정치라는 사람들이 앞에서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것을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우리는 돌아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먼저 그들이 해야 될 것을 분명히 해야 됨을 알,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어, 백성들도 하나님 앞에 늘 거룩함으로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기뻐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나라가 영원히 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지금 오늘 본문의 말씀은 가장 이상적인 나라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오늘 함께 기도하실 때는요, 우리 어디서, 우리가 어디서나 하나님을 위한 공간을 먼저 구별하여 구별된 장소에서 우리의 시간을 하나님께 먼저 드릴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이탈리아가 진정한 복음으로 예수님만이 구원자심을, 구원자이심을 믿고 뭐 이 사람 저 사람의 공로가 아니라 사람의 공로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의지, 공로로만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고백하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 주시고, 또한 권력자들이 솔선수범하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이 권력자들이 진정으로 바른 정치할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월 달부터 차례대로 묶여있던 통제가 풀릴 때 다시 상황이 악화되지 않고 경제와 모든 상황이 회복되어 우리의 갇혀있던 마음도 다 회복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함께 오늘 기도하면서 또한 어, 말씀을 우리 생각하시면서 우리 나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오늘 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가 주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생각이 늘 하나님 생각으로 가득 찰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의 가정이든지, 또한 자녀들은 학교이든지, 아버지 하나님 또한 직장이든지, 우리의 일터이든지, 어디에서든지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땅을 분배하게 도와주시고 거룩한 공간으로서 하나님 앞에 구별되게 아버지 하나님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섬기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그것을 우리가 행하기를 원하오니 우리를 온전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지도자들 또한 하나님 앞에 진정한 신앙을 갖는 자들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탈리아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이탈리아 정부, 아버지 하나님, 진정 권력자들이 예수를 믿기를 원합니다. 진정 이 땅이 가톨릭 국가입니다. 복음에서 멀어졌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셨건만 우리는 자꾸 사람에게서, 사람의 행위에서 우리의 구원을, 우리의 선함을 찾으려 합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사 우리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이 땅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이탈리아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이탈리아의 아버지 하나님 부흥의 불길이 아버지 하나님 솟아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강물이 이 땅 가운데 흐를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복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진정 바울이 전하길 간절히 바랬던 로마로 가서 그의 마지막 생애를 다하도록 아버지 그가 진정 원했던 것을 하나님이 아십니다. 진정 이 땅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정복되기를 바랬습니다. 아버지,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이 오늘날에 지속적으로 사람의 공로, 사람의 거룩함을 찾으려 합니다. 하나님이여, 이 땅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구원이 있음을 잊지 않게 하시고 이 땅이 온전히 주님을 바라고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온전히 주여 아버지, 이 땅에 코로나가 여전히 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많이 줄었지만 여전히 우리가 안심할 단계는 아닙니다. 그러나 오월 사일부터 또한 이 단계부터 해서 이제 또한 차츰 차츰 아버지 모든 것들이 풀려나갈 건데, 하나님, 진정으로서 우리가 조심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지켜주지 아니하시면은 우리가 회복될 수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러한 모든 것들이 열려서 또한 우리의 활동이 자유롭게 되어질 때에 하나님이여, 진정 다시 이 땅이 악화되지 않도록 주여 붙드시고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은혜를 이 땅 가운데서 거두지 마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전 세계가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전 세계가 힘듭니다. 주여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심령이 온전히 주님 앞에 기도하기를 쉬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여 붙드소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의료진들을 붙드소서. 또한 장례를 치르는 자들을 주님 붙드소서. 하나님, 코로나 환자 아버지 그 가족들을 붙드소서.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 힘을 주시옵소서. 또한 가족을 잃은 자들 아버지 너무나 많습니다. 이 땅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이탈리아가 아버지 그런 비통함과 슬픔에 젖어있지 않도록 주여 회복시켜 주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 삶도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가장 좋고 선한 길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 집사님들 다들 일을 하지 못하고 있고 민박과 또한 여러 가지 본인들의 사업이 있음에도 일을, 일을 하지 못하고 지금 쉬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경제를, 경제적인 이 상황 악화를 주님께서 또한 돌아보시며 회복하여 주옵소서. 하루빨리 모든 것들이 복귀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다 모든 게 회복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붙드소서. 우리가 포기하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다 이 모든 것들을 연단의 기간으로 삼으시옵고 그 연단이 끝나자 하나님께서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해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다고 말씀하신 대로 주님께서 모든 걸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며 나아가게 하소서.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기도하기를 포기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주의 성령이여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삶을 오늘 하루도 이 한 주간도 주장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